손과 발. 김진명. 외로울 때 손 내밀어주고 아플 때 발이 되어준 사람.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으로 움직이는 손과 발에 그 사람의 일생이 담겨 있다. 아픈 배 쓸어주던 어머니 약손, 이장저장 돌던 아버지 발품처럼 나보다 새끼를 위해 걱정하던 어머니, 나보다 가족을 위해 뛰어다닌 아버지처럼 안 해본 일 없는 갈라진 손바닥, 부르튼 발바닥에 거룩한 보물지도 새겨 있다. 그 발로 다가가면 길이 열리고 그 손을 간절히 모으면 꿈이 이루어진다.